자, 이건 뭐예요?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한번 읽어봅시다. I가 있는데 아까 전에 I가 처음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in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e로 읽는다고 그랬었는데 여기서는 또 달라져. 이게 왜냐면 이게 또 C, E 이게 같이 붙어 다니는 것들이에요. 이게 I, I를 그대로 써. I야. 그다음에 C, 여기 이제 C인데 여기 시옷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S, 시옷을 쓰는데 E는 네, I, 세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냥 그래서 ice를 이렇게 읽는다. 이렇게 그냥 이거는 그냥 외우면 되는 거예요. 암기하면 돼. 스 이렇게 ice 맞죠? 그렇게 가자고요. Ice는 얼음이요, 얼음. 사실은 아이스크림은 그 크림하고 ice가 합쳐져 가지고 아이스크림이라는 뭐 복합 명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뭐 그런 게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단어가 만들어진 거고 원래 ice는 얼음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Ice는 원래 얼음이다. I. 그래서 이거밖에 쓰이지가 않아. Ice는 그냥 ice라고 그냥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크림이 있는데 크림을 봅시다. 크, C죠, C. C인데 시옷도 있고 크, 키역도 있다고 그랬었어요. 여기서는 키역으로 쓰여요. 스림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래. 스림으로 하려면은 S 이렇게 S로 시작하는 게 맞고 여기서는 C는 키역으로 되는데 여기 또 모음이 없잖아요. 그래서 R은 뭐라 그랬어? R은 리을을 쓰면 되죠. 리을이요. 그러면은 여기에 키역과 리을 사이에 의가 있다고 그냥 가정을 하는 거지, 그냥. 그래서 크 이렇게 되는 거예요. 크 그냥 크 클이 아니고. 그리고 EA가 있어. EA. 이거는 많이 나와요. 앞으로도 많이 나오는데 EA는 그냥 이 발음이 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M은 뭐예요? M은 미음을 쓰면 되겠죠. 미음. 자, 그래서 크림, 크, 크하고 림 이렇게 같이 읽는 거지. 크림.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이렇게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제 술입니다. 술. 술인데, 자, 이거를 어떻게 읽느냐? 많이 들어봤죠? 술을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죠? 알코올이라 그래요. 알코올. 한번 풀어보죠, 이거. A. A는 뭐라 그랬어? A.
그 다음에 아, 뭐 에, 뭐 이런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서는 R, R라고 하면 돼요. 아, 그죠? 아까 전에 I가 가장 먼저 오는 거가 있었는데 아이스크림도 있었고 또 인스턴트도 있었고 in, I 뭐 좀 뭐 규칙은 그 뒤에 어떤 글자가 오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여기서는 R, I, 그러니까 R을 이제 표현해야 되니까 R라고 보고 그리고 L, L이죠. L은 뭐를 써야 돼? 리을을 써야 되죠. 리을, 리을. 그리고 C는 시옷하고 키읔 이렇게 쓰인다고 그랬죠? C는 키읔. 그리고 O는 뭐예요? O죠. O 이렇게 O. H, H는 H 이렇게 발음 안에 H라는 발음 안에 이 히읗 글자가 들어있어요. H, H 히읗 글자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H는 히읗이라고 히읗을 사용하면 돼요. 히읗 발음이야. 또 O는 뭐예요? O는 O. L 들어가 있죠? L. L은 뭐라고 했어요? 또 리을이잖아. 리을. 리을. 자, 그러면 R, 코, 홀. 그죠? R, 코, 홀. 이렇게 된다고. 알콜. 그래서 이거를 알콜 이렇게 읽으면 돼요. 알콜. 어렵지 않죠? A, R, L, 리을, C, 키읔, O, O, H, 히읗, O, O, L, 리을. 그러니까 R, 코, 홀, 알콜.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음식점이 가장 필요한 거 물이죠, 물. 물을 어떻게 읽느냐? W. 이거는 한번 발음을 들어보죠. 네이버.
Water.
미국, 영국에서는 water 이렇게 한대.
Water.
Water. W가 우 발음이 나는가 봐. W, U 이렇게 발음이 나는가 봐. 미국에서는 water, 영국에서는 water 이렇게 발음을 한대요.
Water.
Water, water.
Water.
자, W가 그러니까 보니까 우 발음이 나오는 것 같아. 그다음에 A는 아죠. I, U, E, O 해가지고 T는 뭐예요? T니까 티읕. 여기 이거 ER도 같이 생각을 해야 돼. ER. ER은 어 발음이 나요. 어.
Er.
어. 그죠? ER을 네이버에서 발음을 들어보면 어 이렇게 그래.
Er.
어 이렇게. 누구를 지칭할 때 이런 걸 쓰는데 하여튼 물에서도 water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water.
Water.
미국에서는 이 T 발음을 혀로 굴려가지고 water 이렇게 L로 써. L 발음이 나오게. 터 그러면은 약간 촌스러워 보인다고. 영국에서는 근데 그대로 발음을 하고
Water.
Water.
water. 보통 근데 한국에서 이거를 광고할 때 들어보면은 water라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Water. 뭐 mineral water 뭐 이렇게 광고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water라고 해. 발음은 water 이렇게 발음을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런 단어들이 몇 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보리, 보리예요, 보리. 이것도 좀 단어가 어려운 것 같은데 한번 이것도 들어봅시다. 한번.
Barley.
Barley, barley, 이렇게.
Barley.
Barley. 영국식하고 미국식하고 약간 발음이 달라요. 발음 기호가 있는데 우리가 발음 기호까지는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우리 알파벳 가지고만 한번 읽어보자니까 한번 여기서 보자고. 여기 미국식에서는 R 발음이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은근히 들어가 있는데 영국식에는 없어. 그래서 barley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자, B는 뭐예요? B. 그러니까 비읍. 비읍을 쓴다 이거예요. 그죠? 그리고 A. A가 아, 이잖아. 아, 아. 그러니까 R은 R. R 할 때 R 이렇게 R. R이 그냥 그대로 들어간다고. R, barley 이렇게 bar, barley 이렇게. L은 L 이렇게. L은 뭐요? 리을. 바, 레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Y가 E 발음이 나요. Y, E. Y잖아. Y. Y인데 끝에 오면은 E로 된다고. E. 리. 이거는 여기서 L, E, E, Y도 E죠. 그래서 E, E니까 barley 이렇게 되는 거예요. Barley, barley 맞죠? Barley 이렇게 발음을 하면 돼요. 비슷하죠? Barley, 보리, barley. 들어온 건가 이게? 보리가? 보리라는 게 외국에서 들어온 건가? 그래서 barley가 그냥 우리나라에 와서 보리가 된 건가? 그러네. 홍해, 카프카스, 카스피해가 원산지라는 거예요. 이집트에 있는 홍해래. 보리가 그래서 barley였기 때문에 보리가 됐나 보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